안녕하세요, 뽀글입니다. 오늘은 조미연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도 3배 랜덤박스 12만원 구성 가져왔고요. 흑임자 B, 보리, 모찌, 손콩이 좋아하신다고 하셨고 손콩이 랩지랑 덩어리 요청해주셔가지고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조미연님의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4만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런 wrapping지 세트가 상품으로, 그 다음에 이 손콩이 wrapping지는 이제 마지막 재고인 손콩이 wrapping지고요. 이런 스마일레몬 손콩 wrapping지가 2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런 베이비바니 로비어 wrapping지 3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wrapping지는 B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뜨개실비 wrapping지 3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떡메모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종이비행기 타고 슝손콩 대떡메모지 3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을비 대떡메모지 4권 넣어드렸고, 마지막으로 대떡메모지는 이런 보리 그림일기 대떡메모지 3권 해가지고 이렇게 대떡메모지 들어가게 됩니다. 손콩 떡메모지 4권 들어가고 이런 으아 손콩 떡메모지 3권, 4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모찌 애착인형 떡메모지 4권, 그 다음에 떡메모지는 이런 모찌 데이트 떡메모지도 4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떡메모지는 이런 학교 흑임자 떡메모지 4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떡메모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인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메모리 인스 세트 들어가게 되고, 이런 털실바구니 로비어 인스 5세트, 그 다음에 이런 뽀글이 인스 5세트랑 그 다음에 이런 목님 도안 인스 5세트, 그 다음에 이런 수수 인스 5세트랑 마지막으로 이런 로비어 미니 인스 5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도무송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달달님 도안 도무송 5세트랑 이런 포포냥 도무송 5세트, 그 다음에 이런 모찌 도무송 40장 들어가고요. 이런 메모리아 뽀글이 도무송 5세트, 그 다음에 이런 뽀드 치얼스 도무송 50장이랑 이런 뿌이 도무송 50장, 그 다음에 이런 백어 정비공 인형 로비어 피치 버전 50장이랑 이런 파스텔 버전도 50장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곰돌이 우비 낙서 로비어 도무송 40장 들어가고, 이런 물감이랑 뿌이 도무송 50장이랑 스마일디보 손콩, 아니 복숭아 사이 손콩 도무송도 50장씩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500장 덩어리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런 손뽀뽀 로비어 500장 덩어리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런 세일러 까미 도무송 40장, 그 다음에 이런 라임 레몬 삐 도무송도 40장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을 기모노 인형 로비어 40장이랑 베이킹 인형 로비어 40장 들어가게 되고, 이런 리본가운 흑임자 도무송 5세트랑 그 다음에 이런 커터칼 흑임자 도무송 5세트, 그 다음에 보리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번 신상이 이런 블루보리 도무송이고요. 이런 4버전 5세트랑 3버전 4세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털실바구니 로비어 포토카드 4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5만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런 공주 디테 한 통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꽃밥비 떡메모지 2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블루보리 도무송 1버전이랑 2버전 각 3세트씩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덤은 이런 써보시라고 이런 복주머니 동우송이고요. 여기 이건 파본이라서 써보시라고 50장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먹거리는 이런 피자타임이랑 이런 라볶이까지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3만원 이상 구매해주셔가지고 이런 구름칼도 한 개 넣어드렸고요. 10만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이런 실스티커 한 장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조미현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 도식 3배 랜덤박스 12만원 구성이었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설명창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도록 할게요. 안녕!